안녕하세요. 백승재 노무사입니다. 네, 질문 볼게요. 알바일 때 연장 근무 시간에 대한 주휴수당은 어떻게 되나요? 네, 5인 미만 사업장에서 알바 중이시고요. 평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하루에 5시간씩 그렇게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. 일주일에 총 25시간이고 주휴수당을 포함해서 이미 받고 계시네요. 네, 근데 가끔 30분씩 연장 근무를 할 때 있는데 평일 중에 한 번 정도가 있으시다고 하는데, 그러면 이 30분 근무를 하면 이 근무도 주휴수당 포함으로 계산한 것으로 받나요? 라고 질문하셨어요. 대답은 아닙니다. 입니다. 예. 주휴수당은 일주간의 소정근로시간이 15시간 이상인 근로자가 일주일간 소정근로일을 개근하면 한 개씩 발생이 되는데, 여기서 소정근로시간과 소정근로일이 중요해요. 그래서 소정이라는 것은 사전에 미리 일하기로 정해놨다라는 뜻이거든요. 그래서 30분 연장 근무한 것은 주휴수당에는 반영이 되지 않습니다. 이분 같은 경우 하루 5시간 주 5일 근무하시는 분인데 5일을 개근하게 되면 주휴수당으로 5시간 곱하기 시급을 주휴수당으로 받게 되죠. 혹은 그 시급이 아예 그냥 주휴수당 부분을 그냥 포함해서 지급하는 사업장도 있잖아요. 그래서 최저시급 8,350원으로 했을 때 20%를 추가하면 10,020원이에요. 그래서 10,020원 곱하기 5일 곱하기 5시간 그렇게 해서 이제 받으실 수도 있는데, 그 다음에 30분 연장 근무를 했을 때는 그냥 30분 연장 근로에 대해서 8,350원 그것만 받으신다라는 게 오늘의 대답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